공황장애가 생기는 과정, 뇌는 왜 착각할까? 가슴이 벌렁거리고 숨이 막히는 그 순간, 혹시 나만 이런 걸까요? 왜 아무 일도 없는데 몸은 마치 죽을 것처럼 반응하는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공황장애는 몸이 위험을 잘못 감지해서 생기는 뇌의 착각입니다. 실제로는 안전한 상황인데도 내 뇌와 몸은 지금 위험하다고 오인하는 거죠. 처음에는 단순한 신체 증상에서 시작됩니다. 갑자기 심장이 빨리 뛰거나 숨이 가빠지면 우리는 혹시 나 큰 병 걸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죠. 그 생각이 불안을 키우고 불안이 더 심한 신체 반응을 만들고 그게 또 불안을 자극하면서 공황의 고리가 시작됩니다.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면 나중엔 아무 일 없어도 또 그럴까 봐 불안해지고 결국 그 불안 자체가 공황을 유발하는 예측 불안으로 이어집니다. 심리학적으로는 공황장애는 인지행동치료 CBT에서 말하는 사고, 감정, 신체 반응의 고리가 과도하게 작동하는 상태입니다. 특히 또 그러면 어떡하지? 같은 예측적 사고가 자신의 감정과 신체를 실제로 변화시키는 자기 충족적 예언 self-fulfilling prophecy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즉, 불안을 예측하면 할수록 그 불안이 현실처럼 내 몸에 반응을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 사람이 자주 반복하는 말은 뇌가 현실처럼 인식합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문장을 반복하면 실제 감정과 행동까지 변화해요. 따라해 보셔도 좋습니다. 나는 지금 안전합니다. 내 몸은 단지 잠시 불안을 오해한 것뿐입니다. 이 감정은 지나갈 것이고 나는 괜찮아질 수 있습니다. 요점 정리해 드릴게요. 공황장애는 생명의 위협이 아닌 뇌의 착각입니다. 신체 반응, 불안, 더 큰 신체 반응, 이 고리가 반복되며 증상이 심해집니다. 반복된 예측 불안이 증상을 고착시킵니다. 인지 행동치료와 자기 충족적 예언 효과를 이해하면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자기 암시와 정확한 정보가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니고 회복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설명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음 힐링 센터 카페에서는 나이와 관계없이 지친 마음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따뜻한 글과 영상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하루에 작은 쉼표가 필요하신 날엔 조용히 들러보셔도 좋습니다. 조용하고 전기세 걱정 덜한 확실한 여름 회복템으로 마음이 예민한 날에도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제품들을 정리해 두었습니다. 설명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